자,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이번 내년 이제 총선을 앞두고서 우리가 어떻게 그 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 이제 투개표 부정선거 이 거짓 선동에 너무도 좀 미혹되어 있는데, 여기서 벗어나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만이 내년 총선에는 정말 어떤 이 불신 없이 우리가 좀 신뢰할 수 있는 그 가운데서 정말 이제 민심의 어떤 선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에 대해서 이제 나름대로 제가 좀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제가 좀 공론화 좀 시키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함께 공감해 주시면은 적극적으로 좀 유포를 좀 해주세요. 유포를 좀 긴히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가장 이제 핵심적으로 중요한 게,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거기 중앙선관위 그 담당 직원하고도 제가 충분히 통화했거든요. 하면서 제기했던 것이 뭐냐면은, 지금 가장 문제는 지금 투개표 종사자, 투개표 사무 종사자가 공직선거법 제147조와 174조에 보시면 공정하고 중립적인 자를 위촉하게 되어 있다라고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정하고 중립적인 자로. 그래서 이제 그 공무원, 예, 지방 공무원이죠. 공무원과 그리고 이제 교사, 네, 그 교육직 공무원이니까 교사, 그리고 이제 공기업 임원, 이딱 제한이 돼 있습니다. 투개표 사무 종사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제한을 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투개표 현장이다 보니까 뭐 투표도 맞아요. 특히나 개표 현장 같은 경우에는 투표지를 실제 분류를 하는데, 만약에 어떤 일반 이제 뭐 근로자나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나는 문재인을 지지하는데, 나는 문재인을 지지하는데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 정리하다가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윤석열 자기가 반대하는 사람이면은 입으로 막 이 주머니를 넣는다거나 없어요. 그러니까 감추는 거죠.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 투표용 도장 있잖아요. 이 인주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개표장에서 만약에 인주가 발견되면요, 심각한 범죄의 증거가 됩니다. 이건 만약에 인주가 뭐 투표 거기 사무원, 개표 사무원들이 뭐 실수로 만약에 주머니에서 이렇게 발견됐다, 현장에서 바로 경찰 신고하세요. 바로 신고하면 이놈 100%입니다. 이거는 명백한 그 범죄자예요. 중범죄자입니다. 왜? 개표장에 이거 인주 도장이 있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윤석열 표가 유효표인 표에다가 도장 아무 때나 하나만 딱 더 찍어버리면 무효가 돼버립니다. 다른 후보자의 하나만 선만 물려도 하나만 도장 살짝 몰래 살짝 찍으면 무효가 돼버린다. 범죄가 일어난다니까 진짜. 투입편 물론 이제 참관인들이 감시한다고 막 하겠죠.
하지만 이제 뭐 현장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100% 이제 철저한 완벽한 감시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투개표 사무에 종사한 사람들은 자칫 만약에 이제 이걸 이렇게 범죄행위 투표 한 장이라도 다 한 장이라도 정감죄죠. 하나도 유효표를 무효표로 만들거나 무효표를 유효표로 만드는 경우. 왜냐면 투표 개표장에 가면은 아무것도 안 찍혀있는 용지도 많이 나와요, 진짜. 유권자들이 갔다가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 선거는 예를 들어 누구 뭐 도지사 선거는 찍는데 에이 뭐 지역에 뭐 시의원에서 몰라가지고 그냥 에이 몰라 그냥 기권한다 해가지고 그냥 백지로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집어넣는 경우 있어요. 근데 이런 무효표를 도장을 살짝 찍어보면 유효표가 되잖아요. 네? 정감죄가 돼. 정감죄가 되잖아요. 자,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공직선거법에서는요, 투표지 정감죄 단 한 장이라도 정감을 하는 자는 공무원일 경우에 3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3년 이상이에요. 이상. 3년 이상. 그러면은 공무원 같은 경우는 자기 인생이 종치는 거예요. 당연히 공직에서 박탈되죠. 잘리고 연금도 없어요. 연금도 없어요. 그만큼 이제 아주 이제 투개표 절차에 있어가지고 이 투개표 사무종사자는 너무나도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특정 직업군, 공무원, 왜 그들에게 공정성과 중립성을 담보해야 되니까 왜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크거든. 자체 한 장 괜히 뭐 한 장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당락이 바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장 잘못하다가 걸리면은 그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 미래, 연금 다 날라가 버리니까. <laughs> 네? 이렇게 아주 엄격하게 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공무원이 그리고 선생 교사가 민주노총 졸개직, 민주노총 산하에 있는 공무원 노조 그리고 전교조 거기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이 여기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이게 현실이에요. 현재 이걸 걸러내지 못해. 왜? 뭐 개인정보보호법이니 뭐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제로 이거 지네들 이거 개인정보라고 자기가 어떤 전공노나 전교조에 가입된 사실들을 거기 공개하지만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못 알리게 해놨단 말이야. 개인정보보호법에 거기 걸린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선관위에서 확인할 수 없겠지. 근데 이거는 명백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아니 민주노총 졸개짓을 하고 있는 공무원이, 네? 아, 공무원이 지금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 모든 일에 중립을 지켜야 돼. 정치적 중립을 해야 되는 게 자기네들 기본적인 이제 공무원의 자세인데, 아니 민주노총이 어떤 집단인데 과거에 전평이라고 모르세요? 해방 직후에 남한 사회를 공산화시키려고 했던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 남노당의 전위되었던 전평, 그 전평의 후예가 지금의 민주노총입니다. 네? 이게 대한민국 역사입니다. 노동의 역사예요. 그런 민주노총은 과거 공산국가 사회주의, 지금 이제 쉽게 말하면 지금 민주노총에서 나온 정당이 민노당이잖아요. 네? 과거 민노당, 지금 정의당 뭐 이렇게 뭐 좀 바뀌었지만 자유통진당. 그 민노당이 민주노총에서 창당한 정당입니다. 노동자의 정치 참여. 네? 명백한 정치적 그 집단이잖아요. 그런데 공무원이 그 정치 집단 산하에 들어가지고 상납금을 바쳐가면서, 네? 그런 놈들이 민노총의 지령이라면 무슨 짓을 못합니까? 네? 그 놈들 공무원 아닙니다. 네? 공무원 일을 포기한 놈들이에요. 교사도 마찬가지. 그는 무슨 교사야? 네? 교사의 길을 포기한 놈들이지. 그러니까 지금은 교육계가 무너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놈들이 투개표 현장에 사무종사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심각하지 않습니까? 네? 애국동지 여러분, 내년 총선을 앞두고서 이걸 바로 잡아야 돼요, 지금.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네? 지금 이거 투개표 사무종사자의 공직선거법에 명시되어 있잖아. 공정하고 중립적인 자로 위촉하게 돼 있다고. 그런데 민주노총 산하에 있는 전공노 소속 공무원, 전교조 소속 교사, 그들이 중립적이고 공정하다라고 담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길거리 누구한테 다 물어보세요. 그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중립적이고 공정하게 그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담보할 수 있겠는지, 네? 누가 믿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지금 투개표 사무종사 하고 있다니까. 이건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 행위입니다. 네? 이거 선관위가 이걸 매우 심각하게 걱정해야 돼요. 네? 그래서 원래 근본적으로는 공무원은 전공노의 그 민주노총의 산하에 가입되면 안 됩니다. 공무원은. 교사도 마찬가지고요. 교사와 최소한 공무원, 그리고 언론노조도 마찬가지죠. 언론노조 요즘 많이 보잖아요. KBS, MBC 내에 저 언론노조, 그 민주노총 졸개를 자처한 언론노조 정말 파렴치한, 네? 그놈들 무슨 기자입니까? 그 쓰레기 같은 기자들이. 최근에 YTN의 그 누구야, 그 신준명 기자라는 놈 있어요. YTN의 이제 신준명 기자라고, 그 놈도 골수 이제 언론 노조 소속인데 민노총 졸개를 자처하고 있는 놈. 이 놈이 지금 KBS에 들어가 있던가 MBC에 들어가 있던가 지금 글로 이직해가지고 지금 뭐 이스라엘 거기 있으니까 현장까지 가가지고 아주 뭐 활개처럼 날아다니고 있던데, 아니 그런 쓰레기들이 어떻게, 네? 언론인들 대표할 수 있죠? 네? 아니 언론이 정말 공정하고 중립적인 보도를 해야 될 놈들이, 네? 민주노총 졸개짓을 하는, 민주노총의 지령을 받는, 네? 그런 지극히 편향적인 그런 자들이 감히 그래놓고서 뭐 공정 보도를 보장해달라? 그 더러운 위선자들, 네? 그런 인간들이 매 선거 때마다 선거 여론 공작하고, 뉴스타파 이번에 그랬잖아요. 뉴스타파가. 네? 이런 범죄 행위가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일어난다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말도 안 되는 무책임한 몰상식한 투개표 부정선거에 계속 빠져 있으면요, 진짜 해야 할 일들을 못해요. 내년 총선 때 이놈도 완전 사활을 걸 겁니다. 민주노총에서 완전 지령을 내릴 거예요. 네?
민노총 졸개로 있는, 네, 공무원들 그리고 전교조들, 네, 다 인원 파악해가지고 전국의 각 투표소에 투표 사무종사 다 참여하게 해가지고 이번에 나왔던 그 배춧잎 투표용지 이건 명백한 투표지 전감체의 증거입니다. 이건 불법 증거예요. 선관위가 반드시 이거 조사하게끔 할 건데, 네, 이런 얘기 또 일어납니다. 아니 이것뿐만이 아니야. 더 일어나 더. 1탄으로 갈게요. 내년 총선 전에 우리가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될 거 바로 이겁니다. 투개표 사무종사자 공직선거법 제147조 174조에 정의하고 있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자로 위촉하게 돼 있는데 여기에는 절대 민주노총 졸개짓을 하고 있는 공무원 노조 소속 공무원 그리고 전교조 소속 교사 절대 참여할 수 없게끔 이거는 선관위가 대외적으로 그들에 대해서는 파악하지 않더라도 본인 각자 개개인의 각서를 받는 방법이라도 본인이 예를 들어서 그런 방법은 있죠. 이걸 뭐 그 개인정보 보호법 때문에 이걸 뭐 분류하지 못한다면은 가입했는지 이걸 확인 못한다면은 최소한 이게 투개표 사무종사자한테는 각서를 받아야 돼. 나는 공무원 노조에 민주노총 졸개를 하고 있는 공무원 노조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아니면은 민노총 졸개를 자처하고 있는 그 전교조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각서를 받아야 돼요. 만약에 받았다면 나중에 추후에라도 자기가 가입한 사실이 확인되게 되면은 명백하게 이거 위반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이에요. 147조, 174조. 네. 그 건을 처벌할 수 있게끔 선관위 반드시 그 일을 해야 돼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 자유애국진영에서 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언론도 그렇고 정치인도 그렇고 왜 이런 일을 안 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네? 그러니까 이건 말 같지도 않은 진짜 하다못해 투표용지가 뭐 여백이 한쪽에 쏠리는 거 솔직히 나오면 안 되죠. 네? 당연히 안 되지. 그 사전 투표소에서 투표 관리관이 사전에 이제 투표 개시하기 전에 다 검증 다 하거든요. 점검 다 하고 테스트 다 해봐. 해야 되는데 이 자식들이 민노총 졸개를 자처하고 있으니까 민노총이 지령을 받아가지고 의도적으로 한쪽에 다 쏠리게끔 다 출력하게 만든 거야. 가능합니다. <laughs> 네? 착각하지 마세요. 그게 또 프린터기 카트리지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한글 파일 다 해보자. 한글 문서 편집 다 하시잖아요. 한글 문서 편집하면 좌측 여백, 우측 여백 다 가능하죠. 조정이. 똑같습니다. 투표용지 출력할 때도 소프트웨어에서 좌우 여백을 조정할 수 있게끔 수치를 입력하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딱 완전히 이제 고정 수정이 안 돼야 되는데 이게 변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개표 투표를 시작하기 전에 사전 투표를 개시하기 전에 이걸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 이놈들이 의도적으로 이거는 상식적인데도 불구하고 고의로 왜 우리 자유애국진영이 안 그래도 2017년 이후에 부정선거에 높이 빠져 있는데 더 빠지게끔 만들려고 계속 미끼를 던지는 거야. 미끼를. 배춧잎 투표용지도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놈들 고의입니다. 고의죠. 고의로 우리한테 던진 거예요. 배춧잎 투표용지부터 해가지고 여백이 한쪽이 쏠려져 있는 투표용지. 네?
뭐 그 외 나머지 뭐
그거는 저기 뭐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요?
뭐 배춘희 투표 이제 한 친구를.
그러니까 배춘희 투표용지는 100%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는 게 이거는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그 선관위 직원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놈들 뭐냐면 선관위도 이제 일말은 이해돼. 하지만 그러면 안 되지만은 아니 민경우하고 이 공병호 이놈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배춘희 투표지가 네 이거는 증감점이다. 이거는 잘못 출력이 되면은 어쨌든 잘못 출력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 사전투표 관리 매뉴얼이 있어요. 매뉴얼에도 보면은 출력 시에 이게 인쇄가 이제 그 만약에 오류로 인함이라든가 어쨌든 이제 겹쳐져서 잘못 출력될 경우에는 재발행이 할 수 있는 절차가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매뉴얼에 그런 기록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놈들은 그 증거를 배춘희 투표용지가 이게 아니라 외부에서 대량으로 인쇄를 해가지고 바꿔치기 하느라 그것도 개표장에서 개표하기 전에 바꿔치기 한 게 아니라 개표 당락이 다 끝난 다음에 재검표로 한다니까 재검표를 대비해가지고 바꿔치기 했대. 이게 완전 정신이 이리 된 놈들이에요. 아니 재검표에서 왜 바꿔치기 합니까? <laughs> 네? 바꿔치기 하려면 개표하기 전에 바꿔치기 해야지. 개표하기 전에 바꿔치기 해야지. 그래서 개표 결과를 뒤바꿔야지. 그게 부정선거의 묘미 아닙니까? 네? 그런데 당락이 다 결정난 걸 재검표한다니까 바꿔치기 한다? 이런 미친 개소리를 하니까 선관위가 그냥 조사하려고 하다 그냥 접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것도 선관위도 공범이라 저는 보는 거예요. 네? 선관위는 배춘희 투표용지를 딱 보면은 야 이거는 명백하게 분명히 이제 그 프린트 종사자가 종사인이 그 투표 관리관한테 보고를 했을 거고 만약에 그럴 수는 있어요. 이게 배춘희 투표용지가 지역구 투표용지에는 나왔는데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위에 머리가 없는 비례대표 투표용지는 안 나왔거든요. 그거는 나왔던 얘기를 못 들어봤어. 그럼 최소한 이거는 유권자한테 못 줬으니까 이건 내가 선관위에도 아직 확인을 못 했는데 재출력할 때 그러니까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둘 다 같이 출력할 수 있는지 아니면 지역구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밑에 비해 뭐 중복 인쇄는 됐지만 찍는 데 지장이 없으니까 만약에 지역구 투표용지는 그대로 유권자에게 주고 비례대표 투표용지만 재발행해서 줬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려면 당연히 투표 관리관은 알죠. 또 기록도 당연히 남겨져 있어야 되고. 근데 기록도 없다라고 내가 들었던 것 같거든. 이거는 투표 관리관이 의도적인 겁니다. 고의입니다. 고의. 그래서 그놈을 반드시 그 실명 다 확인됐잖아. 대부분의 직원 나와서 법정 증언을 했거든요. 그런 기억이 없다고, 보고받은 기억이 없다고. 그놈이 주범입니다. 주범. 없기는 뭐가 없어요. 지랄이 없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선관위가 해야 할 일은 그게 이제 그 연수구의 어떤 그 투표소가 명시가 돼 있거든요. 사전투표소는 한 곳이니까.
거기 투표소에 종사했던 인원들 한 10여 명 될 겁니다. 다 불러, 다 소환해. 다 소환해가지고 이거, 야, 이 투표용지 정말 출력된 적 없어? 자, 프린트기 담당했던 직원들 한 서너 명 있으면 확인. 정말 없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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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없었다 칩시다. 정말 진짜 없었다 치자고. 그럼 더 심각한 문제야.
음,
그럼 어디서 왔어 이게? 분명히 도장은 이 투표소에서 나왔는데 본 적이 없대.
음, 음,
그러면 이거 진짜 큰일 문제는 이거는 나라가 발칵 뒤집어지는 문제예요. 그래 되면은 진짜 이거 뭐 외부에서 이걸 했든지 이거 심각한 범죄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러면 사전 선거에 모두 통째로 갈아엎어야 될 문제에서 벌어진다고요. 만약 그렇다면은. 근데 저는 명예 단언컨대 명백하게 그러면 나와요. 제가 분명히 보고했는데요. 나와요. 100% 그 투표 관리는 그놈이 주범이에요. 그놈이 분명히 이걸 이제 만약에 그냥 예를 들어 그럴 수는 있죠. 아니면 의도적으로 이게 이제 왜냐하면 이제 사전투표도 딱 끝난 다음에 자기가 보관하고 있다 원래 선관위 반납을 하거든요. 잘못 출력된 거는 반납을 해야 되는데 이놈이 이제 봉인을 하기 전에 몰래 가가지고 집어넣을 수 있다 생각하는데 사실 참관인들이 다 보고 있거든. 참관인 다 보고 있는데 그렇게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두 장이 되는 거 아닙니까?
다 네?
혹시 그럼 두 장이 똑같은
그러니까 이제 그럼 일련 번호가 같은 게 이제 두 개가 나올 수 있죠.
1년 번 같은 번호 두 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재출력해 가지고 지역구 투표용지도 재출력 유권자에게 줬다고 하면은, 네?
예.
그럼 지금 이게 나왔으니까 뭐 중복된 게 매일 나와야 되는데 제가 그때 봤을 때는 아마 그 민경욱이가 그 제공했던 프로그램, 그 QR코드의 일련 번호가 만약에 일치된 게 있는지 이걸 그 검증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그 대법원에 제공했고 그걸 받아들여 가지고 그걸로 시연해 봤던 거예요. 근데 일련 번호 동일한 게 하나도 안 나왔다고 했거든. 안 나왔다고 하면은 그 아마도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비례대표 투표용지는 줄 수가 없잖아. 왜? 머리가 없는데. 선관위 청인이 없기 때문에 100%가 무효표거든요. 그걸 유권자 줄 수 없으니까 그 배춧잎 투표용지가 만약에 이제 그 유효표로 인정이 된다면은 뒤에 거는 분명히 재출력에 줬으면 기록이 남아야 되는데 기록을 안 남겼다. 그러면 투표 관리관이 고의적인 거죠. 고의적인 거. 게다가 지가 또 법정까지 나와가지고 기억이 없다라고 거짓말까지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건 명백하게 잡을 수 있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도 하고 이거 말고도 더 많습니다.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우리가 투개표 부정선거 이 말도 안 되는 몰상식한 거짓 선동에서 우리가 벗어나게 되면요, 진짜 내년 총선에 우리가 클리어하고 정말 투명하고 우리 전국 유권자들이 그 민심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는 어떠한 부정도 있을 수 없게끔 할 수 있는 우리가 대책이 있습니다. 대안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걸 그 자유민주당에 제가 공정선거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제가 있거든요. 거기 있으면서 이걸 내가 제의를 했는데 아직까지 뭐 공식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제가 이게 개인적으로 내가 발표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투개표 사무종사자에 대해서 그 공무원 노조, 민주노총 산하에 있는 공무원 노조, 전교조 소속 공무원과 교사는 참여를 배제시켜야 된다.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저 또 추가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잘하셨습니다.